안녕하십니까. 황금캐는 정선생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이제 하나 알려드릴 게 있는데, 예, 요거는 아주 좋은 꿀팁이 될 거예요. 모든 고추 농사 짓는 분들의 괴롭힘 당하는 거, 진딧물, 진딧물이죠. 진딧물을, 진딧물 때문에 대부분 막 농사 짓는 분들이 살충제를 엄청 많이 치세요. 어, 그래서 진딧물만 없다 하더라도 살충제를 치지 않음으로써 무농약이 가능하다는 것을 저는 이제 연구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살충제, 탄저병약 뭐 이런 거 저는 안 쳐요. 근데 어떻게 이제 그러면 하냐. 그래서 사람들이 안 믿더라고요. 아, 그걸 안 주고 어떻게 농사를 지을 수 있냐고. 어, 진딧물 안 끼냐고. 응애 같은 거 없냐고. 없어요. 아니, 이제 있죠. 근데 그게 이제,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어떤 거냐면은 식물을 유인, 저, 저, 저 해충을 유인하는 거예요. 식물로. 어, 아, 이거 뭐 사람으로 비교하면은 그런 거죠. 애들 왜 애들 저 반찬 투정하잖아요. 이제 애들이 엄마 나 고기, 고기 반찬, 고기 반찬 줘. 근데 맨날 고기만 줄 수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김치, 김치 먹어. 김치밖에 없어. 그러니까 안 먹어! 이제 이런다고 이제. 그런 것처럼 사람도 좋아하는 게 있고 이제 그렇다고요. 근데 사실은 진딧물이 고추 별로 안 좋아한다고요. 근데 고추보다 더 좋아하는 걸 있으면은 걔가 그걸로 간다는 거야. 그걸 먹으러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식물 해충이 딱 저녁에 이제 아침 저녁 이제 먹으러 나오잖아요. 나와갖고 이제 어 오늘 뭐 먹지? 이제 먹으러 갔는데 반찬이 먹을 게 고추밖에 없어요. 밭에 뭐 풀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잖아 이렇게. 그럼 먹을 게 고추밖에 없으니까 고추 먹으러 가는 거예요. 걔가 고추 좋아서 고추 먹으러 가는 게 아니라 다른 게 맛있는 게 있으면 그거 먹으러 가요. 우리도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. 맛있는 거 먹으러 가지. 예. 이거를 이제 그래서 이제 뭐냐면 이제 이게 과학적인 용어로 어, 해충 유인, 유인, 해충 유인 시, 식물이 이렇게 트랩을 설치하는 거죠. 트랩. 뭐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가지를 심는다든가 뭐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게 뭐 담배 가루 이를 그 유인한다 그래요. 그럼 걔만 거기만 치면 돼요. 이렇게. 그럼 토마토에는 직접 살충을 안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뭐 요새 문제되는 게 꽃매미, 미국 선녀벌레. 이름은 뭐 미국 선녀인데 별로 안 이쁜가 봐요. 미국 선녀벌레. 그 다음에 매미인데 꽃매미. 그리고 요새 또 문제가 뭐 한참 되고 있는 게 갈색 날개 매미충. 갈, 갈색 날개 매미. 갈색 날개 매미는 요게 요새 또 들어와가지고 전 난린가 봐요. 뭐 한 오 년 됐는데 뭐 사과나무, 복숭아, 뭐 산에 있는 나무란 나무는 다 먹어 제끼고, 그 다음에 뭐 사과나무도 있고 복숭아나무, 뭐 감나무, 뭐 이게 즙을 수액을 엄청 빨아당겨요. 그래가지고 뭐 거의 뭐 상당히 피해를 입는 것 같아요. 뭐 한 천 헥타르? 그러니까 엄청난 양이죠. 이제 그래서 그 연구를 했는데 그거는 이제 뭘로 유인을 해서 죽이냐? 해바라기. 그 해바라기를 한 이제 일 미터 간격으로 쭉 심어갖고 해바라기 거기 물관에다가 살충제를 딱 꽂아 놓는 거예요. 닌게를 딱 꽂듯이. 그래가지고 위로 거기서 이제 벌레들이 그걸 뜯어 먹잖아요. 그러면 이제 거기서 딱 죽는 거예요. 이렇게 자동으로 죽는 거죠. 그럼 그 옆에 이제 시체들이 줄비하죠. 이제.
어, 저도 이제 뭐 그런 거를 생각을 옛날에 좀 한번 이제 과학적인 어떤 기본 처, 기초 상식을 좀 갖고 있다가 많이 듣고 있다가 이제 고추를 무농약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이게 곰곰이 이제 연구를 하다가 이제 우연찮게 알게 됐어요. 이거는 저만의 이제 팁이에요. 뭐 이게 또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건 그래요. 그 방법이 뭐냐면은 고추 밭 옆에 이거를 심는 거예요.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게 뭐냐면은 곤들레예요, 곤들레. 제가 이제 고추 밭 옆에다가 곤들레를 몇 뿌리 이렇게 쭉 심었었는데 얘들이 진딧물이 새카맣게 곤들레는 달라붙는데 고추에는 안 달라붙어요. 아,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이 고추를 유인할 수 있는 식물은 고추에 그 달라붙는 아주 뭐 진딧물들 지겹죠. 진딧물, 그 진딧물을 이 곤들레로 유인할 수 있구나. 곤들레는 이 번식력이 되게 좋아요. 몇 뿌리만 심어 놓으면 그 다음에 또 계속 뭐 씨가 자동으로 떨어져 가지고 온 밭이 이제 곤들레 밭이 돼요. 그럼 뭐 봄에 따먹고 또 옆에 자동으로 나니까 이제 그 진딧물도 유인하고, 그럼 유인하면은 제가 그 아까, 아까 그 예전에 가르쳐드린 그 살충제, 초저가 살충제 있죠. 퐁퐁 천 원도 안 하는 그 살충제 그거 타가지고 딱 뿌리면 직방이에요, 직방. 그러면은 이제 고추는 진딧물로부터 해방이에요, 해방. 이 얘기 이제 제가 작년에 이제 해갖고 쭉 이렇게 사람들 잘 안 믿다가, 아, 그러면 일리가 있다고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. 그 밭가에, 고추 밭가에다가 한 세네 개만 갖다 심어 보세요, 이거. 이거 얼마 안 해요. 모종 뭐 요새, 요새는 거의 없겠다. 한 삼백 원 하나? 봄에 이제 나오고, 가을에 이제 곤들레 씨 떨어질 때 이제, 어, 한 십일월 뭐 이럴 때 되면 이제 그 농가에서 탈곡을 하거든요, 이제. 여기 정선 같은 경우는 곤들레가 아주 흔해요. 아주 여기 우리나라 최고 생산지죠. 곤들레 생산지. 곤들레 하면 정선이지. 최고 생산지니까 이제 이런 데서 씨를 종이컵 요만한 거 하나 백, 이백 밀리리터에 만 원이에요, 만 원. 그거 사가지고 밭에서 이렇게 떨궈뜨려 놓고 봄에 그 나물 나오면은 이제 그 나물 따가지고 곤들레 밥도 해 드시고, 뭐 곤들레 국도 끓여 먹고, 고등어 찜 할 때 이렇게 넣어갖고 먹기도 하고, 그럼 맛있거든요. 곤들레가 좋아요. 시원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얘기하는 거는 고추를 진딧물로부터 해방시키려면 고추밭 옆에 곤들레를 심어라. 그러면은 고추는 무농약이 가능합니다.
어, 한 가지 더 이제 알려드릴게. 곤들레를 이게 멧돼지가 좋아해요. 이거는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. 곤들레 뿌리를 이제 이게 멧돼지들이 먹으러 와요. 근데 이제 뭐 맨날 오는 거 아니고 어쩌다 이제 오는데, 언제 오냐면은 해동기에 산에 이제 먹을 게 없거나 먹을 게 없으면 이제 이거 밭으로 내려와요. 그럴 때 이제 곤들레 뿌리를 귀신같이 찾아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곤들레를 심어 놓으면은, 어, 해동기에 뭐 한 삼월달, 이월달 말 뭐 이럴 때 멧돼지가 올 수 있다. 이제 이 정도는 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나머지 곤들레 심었다고 해서 해가 되거나 이런 건 없어요. 오히려 이제 식물의 다양성이 존재하니까 농약을 우리가 말하는 살충제, 뭐 또 다른 어떤 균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하면은 어느 한 종이 집중되지 않기 때문에 병이 발현이 덜해요. 그러니까 이제 무농약이 가능한 거고, 그리고 이런 어떤 한 군데만 달라붙기 때문에 거기만 집중적으로 방제하면 되거든요. 곤들레 이렇게 모종 심는 거는 비가 오면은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잘 살아요. 지금 유월 이십일 정도 되면은 비가 자주 오는 시기래 가지고, 어, 이렇게 비닐이 피복해 놓으면은 더 잘 크고 더 잘 사니까, 뭐 비닐 피복 안 했다고 해서 못 살고 또 이런 건 아니니까, 비가 안 오면은 물을 좀 주고 요렇게 좀 살리면 돼요.